저희가 이제 오십 대 이후는 지성이 거의 없어요. <laughs> 기본적으로 다 건조하거든요, 피부가.
그렇죠. 어, 해지.
자외선 차단제 조금 보습력 있는 거, 기타 이제 식물 추출물 그런 그거에 대한 효능을 더 추가했다. 그 주름 개선 화장품 비싼 거 많잖아요. 막 이런 <laughs> 거 쓰시지 마시고 자외선 차단제를 적어도 계절별로 맞춰서 철벽 방어를 해야 돼.
일,
철벽 방어.
자외선 차단제에 대한 종결 방송, 빵빵한 내용이 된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이게 이런 거 말고 이렇게 스틱 형식도 또 많이 써요. 여자들 같은 경우에 이제 예, 위에다가 화장한 위에다가 이렇게 덧바르기도 편하고.
맞아. 앞에 앉아갖고 뭐 이러고, 이러고 있더라고. 이걸 바르게 되면 뭐 하나 그랬더니 이게 자외선 차단제구나.
그쵸, 그쵸. 그게 이제 또 두 번째 바르려면 또 거울 보고 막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걸로 계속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게 날씨가 건조하거나 이럴 때는 잘 안 발라져요.
아, 건조할 때는?
예, 그래서 이게 주로 땀날 때 여름에는 되게 유용해요, 사용하기가. 근데 겨울에나 좀 이렇게 건조할 때는 피부 타입도 되게 건조하잖아요, 저희가.
아, 네, 네.
그러니까 잘 안 발라지는데 날씨가 좀 더울 때 덧바를 때 되게 유용해요.
아,
근데 실제로 이제 자외선 차단제 그 실험한 데이터를 제가 한번 봤는데, 일반 이제 이런 로션이나 크림 타입 자외선 차단제랑 선 스틱을 두 개를 비교하면 이 스틱이 약간 자외선 차단 효과는 좀 떨어진대요.
네. 음,
그래서 스킨케어 단계에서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고 덧바를 때 이거를 사용하면 되게 유리한 것 같아요.
음, 아,
그리고 이제 이렇게 비비크림 타입도 있거든요. 원래 비비크림은 예전에 독일에서 이게 뭐 피부에 이렇게 무슨 예, 스팟 같은 거나 뭐 이런 거를 가리기 위해서 이게 나온 색깔 있는 그런 건데, 남자들은 뭐 이렇게 비비크림 바르거나 이렇게 메이크업 하는 경우가 많지는 않은데 저희 나이 또래.
네. 스팟 같은 게 음,
근데 이제 여자분들은 보통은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고 그 위에다가 이제 뭐 비비크림이나 파운데이션이나 이제 이런 색조 메이크업을 하잖아요.
음흠. 네. 혹시 저 클로즈업 하면 before after가 좀 달라 보이나요? 어때요? 보여지, 보여진 거죠?
뽀얗신데요? 네, 네, 네.
네. 자꾸 그런 게 있네.
네.
이,
철벽 방어를 해야 돼. 철벽 방어. 자외선 차단제를 처음에 스킨케어 단계에서 바르고, 일반적으로는 자외선 차단제를 안 바르고 뒤에 가서 이제 비비크림이나 색조 선팩트 뭐 이런 선 쿠션 이런 걸로만 자외선 차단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기초 단계에서 자외선 차단제를,
남자들은 화장 안 하니까 그냥 저기 나갈 때 한번 바르고 밥 먹으면서 한번 더 바르고 그러면 그거면 충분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쵸. 운동하실 때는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되죠. 아까 같이 충분한 양을 이제 바르시면, 예, 예.
네, 잔뜩. 예.
특히 요쪽 많이 바르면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예, 여기, 예.
예, 여기 있는 데가 많이 서는.
귀 발라야 되고, 왜냐면 이게 우리가 오래 살 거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피부암이 잘 생겨요.
예, 귀도. 예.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여기 이쪽에 꼭 바르셔야 됩니다. 이게 봄, 여름, 가을, 겨울도 쓰는 게 달라야 되나요?
네, 그래서 제가 봄, 여름, 가을, 겨울 얘기를 꼭 넣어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겨울은 우리가 밖에 안 나가잖아요. 추우니까. 밖에 나가서 막 그럴 일이 별로 없잖아요.
그치, 맞아. 겨울에는 뭐 스키장 가면 뒤집어 쓰잖아요.
그쵸.
필요 없고.
그러니까 굳이 겨울에는 뭐 아침부터 저녁까지 주로 사무실에 있거나 집에 있거나 이런데, 자외선 차단제를 뭐 오십 PA 뭐 사를 갖다가 이렇게 막 이만큼을 해갖고 그렇게 바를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쵸? 네, 맞아요.
왜냐하면 자외선 차단제가 피부에 뭐 영양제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안 바를 수 있으면 안 바르면 좋은 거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날씨가 이제 아주 추운 겨울에 거의 안 나간다 이런 경우에는 안 바르고요, 아예.
음, 예.
그렇지 않고 뭐 잠깐 뭐 한다 그랬을 때는 뭐 이십오, 삼십 정도 가벼운 거, 예, 그런 거 약한 거를 어쨌든 뭐 마트 한번 갔다 온다 이럴 때 그냥 그래도 안 바르기 그러니까 그런 정도 이렇게 사용을 해주고, 이제 한 삼월 뭐 이럴 때는 자외선이 좀 있긴 하지만 그때도 바람이 많이 불고 특히 봄, 가을은 건조하거든요, 날씨가 또.
그냥 스킨이나 로션 이런 거 바르는. 예. 아, 아, 숫자가 약한 거. 예. 맞아요. 네, 예.
저희가 이제 오십 대 이후는 지성이 거의 없어요. <laughs> 기본적으로 다 건조하거든요, 피부가.
그렇죠. 어, 피지량이 많이 줄죠.
피부도 건조한 데다가 날씨도 건조하니까 더 건조하거든요, 피부가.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특히 이제 자외선 차단제 조금 보습력 있는 거 바르고, 아니면 자외선 차단제 바르기 전에 조금 뭐 저는 이제 피부에 오일 막 이런 거 바르거든요.
음흠.
너무 건조해가지고. 그렇지 않으면 자외선 차단제 바르면 밀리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렇게 좀 건조한 계절에는 좀 로션에도 조금 보습력 있는 그런 걸 발라주시고, 뭐 한
그럼 남자분들도 그러면 자외선 차단제 바를 때 밑화장을 좀 해야 되겠네. 로션 정도는 바르고 발라야 되겠네.
그쵸. 그게 제일 좋죠. 근데 기본적으로 남자분들은 조금 여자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지성인 거.
에휴. 오이, 오일리 하죠. 예.
예, 예. 그래서 남자분들은 뭐 그냥 사무실 출근할 때는 거의 안, 안 바르시더라고요.
네.
<laughs>
저도 얼굴에 바르는 게 없어. 아무것도 안 바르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데 여자분들은 한 뭐 오십 좀 넘고 그럼 기본적으로 노화가 피부가 되면서 건조하니까 좀 그렇게 바르시면 좋고, 삼월, 사월 정도부터는 SPF 오십, PA 플러스 플러스 이거 네 개를 운동하지 않을 때, 그냥 내가 일상생활 할 때 사무실 출근하거나 뭐 잠깐 뭐 외근하거나 아니면 뭐 주부들 같은 경우에는 집에 있다가 뭐 잠깐 나가서 뭐 저기 하거나 이런 정도일 때, 그쵸.
네. 네. 그럼 하루에 한 번이면 돼요.
그럴 때는 하루에 한 번 바르시고, 왜냐면 그게 한 번 바르고 땀 흘리는 것도 아니고 잠깐 한두 시간 정도 나갔다 오는 정도니까.
어. 음흠.
근데 이제 여름에 오월부터 팔월, 구월, 시월까지는 자외선도 강하고 밖에 나가도 많이 가고 하고 또 활동량이 많아지잖아요.
구월까지. 예. 활동도 많아지죠. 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한 두세 시간 만에는, 예.
오월부터 시월까지구나. 오, 육, 칠, 팔, 구, 십, 여섯 달이네.
그쵸. 예, 예.
음.
그리고 오월, 유월, 칠월, 팔월은 또 습도가 높잖아요.
맞아요. 땀 무지개 나지.
예. 그쵸. 그래서 습도가 높을 때는 또 조금 자외선 차단제를 기름 많은 걸 쓰면은 땀도 많이 흐르고, 예.
예. 아, 짜증나요, 정말. 등산 갔을 때 자외선 차단제, 아우.
그렇죠. 다른 우리가 비싼 뭐 그 주름 개선 화장품 비싼 거 많잖아요. 막 이런 <laughs> 거 쓰시지 마시고 그냥 일반 보습제 쓰시고 자외선 차단제를 적어도 계절별로 내 피부에 따라서 맞춰서 한 두 개 내지 세 개 정도를, 예.
어, 봄, 가을용하고 여름 거는 구별해야 되겠네.
그쵸. 그러니까 하나 가지고 온 가족이 다 막 애부터 시작해서 아빠 엄마 다 쓰시지 마시고, 이거는 내 거다 해가지고 한 두세 가지 계절별로, 그리고 에스피에프별로 내가 운동할 때 아니면 그냥 집에서 하루 종일 있을 때 이렇게 나눠가지고 갖춰놓고 사용을 하시면 피부의 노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음, 음. 근데 우리가 제품을 고르기 전에 눈에 넣어보고선 이게 자극이 있다 없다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그쵸.
발라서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아니, 근데 예, 이 똑같은 제품도 오늘 제가 이걸 썼는데 괜찮았어요.
예민한 분들이 있거든요. 응.
근데 내일 쓰니까 눈이 아파.
응.
그럴 때가 많아요.
습진이 생겨서 그런 거지.
그쵸. 피부 면역력이 떨어지고 내가 몸이 안 좋으면 괜찮은 것도 알러지가 생겨요. 예를 들면 이 제품이 어떤 사람한테는 괜찮지만 어떤 사람한테는 자극이 될 수 있고, 오늘은 괜찮지만 내일은 또 안 괜찮을 수 있고 이렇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 자체를 가지고 자기 피부에 눈에 넣어볼 수는 없는 거고, 저는 이제 일반적으로 무기자차가 조금 유기보다는 피부에 좀 덜 트러블을 일으킨다, 이렇게 이제 구분을, 예, 하는 식으로.
네. 그렇죠. 아, 아, 네.
그래서 사실 여기 화학적인 성분들이 뭐 우리가 알러지를 일으키려면 얼마든지 일으킬 수 있는 가능성은 있죠.
네.
근데 그 가능성은 사실 되게 이제 작거든요. 웬만한 경우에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지금 판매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자기가 어느 날 발랐더니 문제가 뭐 생기고 이러면 사실 그거는 중단, 피부 건강 상태가 안 좋은 거, 그쵸.
본인의 피부 건강 상태가 안 좋은 때 생긴 문제지 제품의 문제는 아니다.
아니면 그쵸. 그리고 어떤 성분에 의해서 특별하게 나한테 또 문제가 생길 가능성도 아주 희박하지만 있어요. 뭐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약 중에서 부작용이 많이 보고되는 사례가 후시딘이에요. 후시딘 성분이 되게 나쁘냐? 아니에요. 되게 좋아요.
사람들이 바르잖아요. 많은 사람들.
근데 왜, 왜 환자가 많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많이 바르니까.
후시딘을 많이 써서 그래. <laughs> 전 국민이 후시딘 안 발라본 사람이 없으니 알러지가 생기는 경우도 제일 많은 거예요.
맞아요. 그쵸.
새로 나온 신약이면 쓴 사람이 만 명도 안 돼. 당연히 부작용이 발생할 확률이 되게 적죠. 이게 알러지라는 게 그런 거니까 내 컨디션에 따라 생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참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긴 또 어떤 성분이 하나 들어있는 게 식물 성분 같은데?
식물 추출물이 들어요.
를 넣은 것 같아요.
예, 예. 자외선 차단제 쓰면은 약간 트러블이 나는 경우도 가끔 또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거를 같이 이제 해가지고 처음부터 이제 염증 억제하는 성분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거죠.
오, 대단한데요? 네.
그러니까 자외선 차단제만 가지고 아니고 거기에 뭐 추가로 조금 더 더 자기 회사 제품의 좀 장점을 드러낼 수 있는 다른 성분을 가지고 마케팅을 하는 거죠.
음. 이런 것들이 그냥 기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런 기능성이.
그거는 이제 기능성 성분은 아니고요.
음.
식약처에서 고시한 성분이 있어요.
네.
미백, 뭐 자외선, 그다음에 뭐 주름 이렇게 해서 고시한 성분들은 차별화가 안 되잖아요.
네.
누구나 다 쓰니까.
아, 그렇지.
예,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자기 회사에서만 쓰고 있는 뭐 기타 이제 식물 추출물 그런 뭔가 피부를 보호해 줄 수 있는 이런 성분들은 기능성 고시 성분은 아니지만 여기에 특별히 그 제품을 첨가해서 그거에 대한 효능을 더 추가했다. 이제 이런 이제 개념이죠.
자, 여러분들에게 자외선 차단제 A부터 어, Z까지 자세하게 설명드렸는데, 우리 덱 댓글에 제가 피부과에서 하다 보니까 조금 많이 왔는데 다, 다 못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오늘 김 약사님 모시고 이분께 한번 큐 앤 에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속건조가 있고 T존 부위에 각질이 좀 있다. 이거 지루성 피부염이 있다는 얘기인데 어떤 선스크린을 써야 할까요? 가볍게 화장도 한대요.
그래도 속 건조가 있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어쨌든 이 부분은 좀 건조하다는 거니까 조금 보습력이 있는 뭐 유기자차인데 에센스 선크림 같은 이런 지금 제품 쓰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예.
평소에는.
음흠.
운동하거나 뭐 이럴 때는 워터프루프 쓰시지만 유기자차 제품이 어쨌든 잘 발라지거든요.
네, 예.
예. 예, 밑화장을, 예, 이게 속 건조가 좀 있으시면 밑화장을 안 하면 선크림이 밀리거든요.
밑화장을 잘해야 되겠다. 예, 밑화장을 잘해야 되겠다. 예.
충분히 스킨케어 할 때 보습력 있는 자기 피부에 맞게 제품 쓰시고 조금 기다렸다가 자외선 차단제를 정성껏 좀 발라야죠.
선정인 성함이 그렇게 밝혀진 걸 보면 여성 같아요. 그러니까 화장을 하시는 분이니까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기 전에 보습제를 좀 잘 바르고 하는 게 좋겠네요.
예, 화장
네, 기저귀님 <laughs> 이름이 재밌다. 기저귀예요. 귀가 아니고. 선크림은 왜 끈적이고 번들거리나요?
아까 유기화합물이라고 했잖아요.
아, 네.
기름기가 있는 성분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성분을 녹여서 화장품을 만들려면 또 거기에 유분기가 많이 들어가거든요.
음흠. 네.
그래서 그 자외선 차단 성분을 가지고 이제 그 성분을 넣어서 제품을 만들려다 보니까 그 안에 이제 기름기가 있는 성분들이 많이 화학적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바르면 이제 끈적이거나 이런 경우가 많은 거죠.
저분이 나랑 성격이 비슷한 것 같아요. 나 정말 로션 바르면 너무 힘들어요. 저는 스킨에는 절대 안 바르거든요. 거의 물만 좀 발라요.
남자들이 또 피부가 지성인 사람들이 여자보다는 많잖아요.
전 별로 지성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하여튼
그 약간 습관도 있는 것 같아요.
습관도 있어요.
예.
네, 습관도 있어요.
본인이 그 끈적이는 느낌이나 그런 거를 처음부터 안 했기 때문에 그런데 발라버릇하면 안 그렇거든요. 저는 요즘에는 너무 건조하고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로션, 에센스, 크림 막 다 발라도 너무 피부가 조금 한 두세 시간 지나면 건조해서 페이스 오일을 바르고 잘 때에는 그 위에다 뭐 팩 같은 것도 하고 또 위에다가 뭐도 막 뿌리고 수시로, 요즘은 물만 뿌리면 안 되고 물과 기름이 섞여 있는 게 이제, 예, 그러니까 그것도 위에 수시로 뿌리고 그러거든요.
네. 어, 팩하더라고 보니까. 물도 뿌려요. 어, 뭐 이거 있어요. 네. 네. 아, 참, 저 번거로운 일 어떻게 하고 사나 그러고 있는데.
저 선크림은 성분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예, 어쩔 수가 없어요.
원래 그렇다. 그러니까 유기자차가 많이 들어가면 어쩔 수 없는 일이다.
예. 예. 그쵸. 예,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자외선 차단 성분을 가지고 제형을 해서 로션이나 크림처럼 만들려다 보면 어쩔 수 없는 거죠.
유기자차 제품을 쓰는 한 오일리한 거는 피할 방법은 없다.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들에게 자외선 차단을 하기 위한 다양한 제품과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외선 차단제에 대한 종결 방송, 예, 김영선 약사님 모시고 하다 보니까 제가 혼자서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얘기할 때다 빵빵한 내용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첫 그 셀코TV 출연인데 느낌이 어떠세요?
편안하게 부담 없이 얘기하니까 좋네요.
좋아요?
<laughs> 네.
네. 그러면 오늘은 뭐 본인 스스로가 다음에 또 나오려고, 예, 무기자차는 아예 갖고 나오지도 않았어요.
오늘, 오늘 많이 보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셔야지 <laughs> 다음에도 불러주시는데 안 그러면 잘립니다.
<laughs> 다음번에 네, 무기자차를 갖고, 네, 다음번에는 그럼 무기자차하고 혼합 제형 두 가지 제품을 좀 더 갖고 오셔갖고 자세하게 또 설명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네.
긴 시간 동안 함께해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